안녕하세요. 저는 지프 일산전시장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담당하는 김인엽 과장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지프 일산전시장에서만 구월, 시월 두 달에 걸쳐서 지프 랭글러 라인업을 구매하시는 고객님께 캠핑용품 전문 브랜드 캠퍼스칸과 협업을 통해서 특별하게 제작된 랭글러 전용 텐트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랭글러를 구매하시면 고를 수 있는 텐트의 종류는 두 가지고요. 지프 랭글러와의 도킹 작업 없이 단독으로 설치할 수 있는 텐트를 원하신다면 캠퍼스칸 텐커 제품을, 반대로 고객님이 구매하는 랭글러의 트렁크 뒷부분과 완벽하게 도킹이 되는 특별 제작된 텐트를 가지고 싶으시다면 지금 뒤쪽에 보이는 캠퍼스칸 험프 제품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캠퍼스칸 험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렸던 캠퍼스칸 텐커 제품을 랭글러 뒤쪽의 트렁크와 완벽하게 연결을 시켜서 특별 제작된 텐트입니다. 이 텐트의 모든 구성품들이 이 커다란 더플백 안에 들어있고요. 이 제품이 처음 왔을 때 제가 이렇게 들어봤을 때 이 제품의 총 무게는 대략 이십 킬로그램가 넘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큰 천막과 그리고 뭐 부속품들이 이렇게 컴팩트한 크기로 담을 수 있다는 것도 이 캠퍼스칸 험프 제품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실내도 한번 보실까요? 이 캠퍼스칸 험프 제품은 높이도 굉장히 높고요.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폭을 한번 제가 재볼게요. 네, 이렇게 대충 팔각형 텐트 모양 내부에 지름을 재보면 삼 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쉘터 부분과 랭글러와 도킹할 수 있는 연결 부분도 따로 이렇게 별도의 문이 있어서 텐트 안과 밖을 넘나들면서 짐을 가지고 이동할 때 굉장히 편하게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이 랭글러와 이어져 있는 텐트의 측면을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팽팽하게 텐트의 모양이 유지될 수 있지? 라는 생각을 아마 많이 하셨을 텐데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섬세하게 제작된 스트랩을 통해서 이렇게 텐트의 하단부는 랭글러 시트의 하단부에다가 고리를 걸어서 이렇게 팽팽하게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는 이 C필러의 전체 부분을 이렇게 스트랩으로 감싸면서 팽팽하게 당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파워탑에만 연결을 할 수 있는 별도의 스트랩이 따로 있어서 파워탑을 오픈하고 이렇게 채워놓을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전시차는 도어가 탈거가 되어 있는 상태지만 이 스트랩들이 생각보다 이렇게 얇고 튼튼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연결을 해놓은 상태로도 도어를 닫아도 전혀 차에 지장이 가지 않습니다. 네, 캠퍼스칸 험프 텐트의 반대편 측면으로 와봤는데요. 이렇게 랭글러 테일게이트의 스페어 타이어가 쏙 들어갈 수 있게 제작된 구멍이 있어서 랭글러의 스페어 타이어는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고 그 안쪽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게 완벽하게 방수 커버가 씌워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의 요 여분 공간 높이를 봐서는 랭글러의 순정 이 인치 lift-up kit의 튜닝까지 생각한 높이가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네, 여기까지 지프 일산전시장에서만 드리는 혜택, 지프 랭글러를 계약하고 출고하시면 드리는 캠퍼스칸 험프 제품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프로모션 상담과 시승 예약은 위쪽에 전시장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저를 포함한 전시장의 영업사원들이 최선을 다해서 친절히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캠핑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지프 랭글러 구매를 관심 있어 하시는 고객님들은 얼른 지프 일산 전시장으로 오셔서 이 도킹 텐트로 이루어진 공간을 직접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